This is it. Let me take it out here. This is the new MacBook Air, and you can get a feel for how thin it is. Yeah, there it is. Look at this.
Introducing the all-new iPad Pro, the thinnest product we've ever created that really blows minds. The first ever M4 chip. Impossibly thin, all-new iPad Pro.
그럼 이 시점에 최신 M4 칩을 아이패드에 먼저 적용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애플 사용자들 사이에서 macOS와 iPadOS의 장벽에 대해 논의가 있었습니다. 같은 앱이라도 맥과 아이패드에서 인터페이스가 달라 사용 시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화면은 macbook 크기인데 OS는 iOS 같은 인터페이스로 돌아가니 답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장벽이 AI로 허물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새로운 아이패드엔 맥북같이 haptic 기능이 되는 키보드가 제공되고 앞으로 나올 맥북에는 터치스크린 기능이 추가가 될 수 있다는 루머, 아이패드 프로보다 상위 버전인 울트라가 나와 macOS를 돌릴 수 있다는 루머가 나오며 이 두 OS의 경계가 점점 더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6월 10일 예정되어 있는 WWDC24 행사를 지켜봐야겠지만 앞으로 키보드나 마우스의 역할이 점차 줄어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애플사의 worldwide 마케팅 담당 수석 부사장 그렉 조스위악 씨는 Absolutely incredible 이란 표현을 써가며 AI에 관한 힌트를 주었으며, 이는 앞으로 앱 생태계에 큰 변화를 줄 것이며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식에도 영향을 줄 것이라 예상해봅니다. 이미 그래픽 디자인 경우에 기본적인 이미지 생성은 음성 및 프롬프트로 생성이 가능해졌습니다. 보다 세밀한 작업은 macOS의 어도비 같은 제품들을 사용해야겠지만 AI의 발전 속도를 보면 앞으로 1년 뒤 아니 6개월 뒤는 어떻게 변화할지 예측하기 힘듭니다. 이렇게 되면 아이러니하게도 연필, 즉 애플 펜슬의 역할이 더 커질 것 같습니다. 프롬프트로 설명하기보다 펜슬로 원하는 내용들을 스케치한 뒤 세부적인 내용들은 스케치 위에 첨삭해가며 음성으로 direction을 주면 AI가 이를 인식하여 디자이너가 원하는 이미지를 손쉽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일종의 빨간 펜이랄까. 소프트웨어 개발 시에도 아키텍처, 세부 개발자들도 키보드로 코딩하는 시간보다 UI, UX 중심으로 시각적인 차원에서 빨간 펜을 들이대면 AI가 front backend에서 굳은 일들을 처리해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AI를 보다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선 기존의 키보드 마우스 조합의 입력 방식은 부자연스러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를 위해 아이패드에 M4를 먼저 장착해보지 않았을까요? 또한 macOS와 iPadOS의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OS는 기기 타입보다는 스크린 크기나 펜슬 지원 여부에 따라 진화할 것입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애플 비전이 앱 생태계를 어떻게 구성할지 흥미롭습니다.
2022년에 소개된 Universal Control 기능은 macBook과 아이패드의 경계를 넘어 협업을 지원합니다. 이런 혁신들이 애플 생태계에서 어떻게 발전할지 이번 WWDC 2024 행사가 주목됩니다. 스티브 잡스의 One More Thing이 진정한 의미로 다시 등장할지 기대와 의심이 교차하지만 absolutely incredible한 발표를 기대해봅니다.